꼭 한번 올려보는 거야. 일로 와봐. 가까이 더 편안하게. 음. 자, 이렇게.
대, 대기죠.
응, 자, 손에 물 묻혔지? 여기서 이리 봐봐. 편안하게 손바닥 펴고 쭉 한번 올려봐.
요거 이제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자, 다시 한번. 음. 그렇지. 봐. 힘을 이렇게 주고 천천히 이렇게. 자, 우리 느낌이 늘어나는 것 같아? 에? 모르겠어? 아, 자, 봐. 이걸 잘, 흙을 풀어야 잘 만들어지는 거야. 가만히 있어봐. 자, 이렇게 하고, 다시 한번 올리는 거야, 이걸. 이렇게, 이렇게 손을, 이렇게, 힘을 이렇게 줘서 올려. 천천히 한번 올려봐. 조금 늘어나게. 음, 그렇지. 아이, 한 번 더 이렇게 쭉, 이 밑에서부터. 응, 손에 이거 물을 잘 칠해야 돼. 그래서 늘어나. 쭉 했지? 봐. 이렇게 가지고 이제 기물을 만들어 볼 거야. 이렇게 됐으면, 어, 손을 이렇게, 봐봐. 일로 가까이 이렇게 쭉 올라와서, 쭉 올라와서, 엄지손가락 있잖아, 엄지손. 이 양쪽, 이 손으로 조금 눌러, 밑으로. 이렇게. 이렇게 구멍이 뚫리게. 됐어. 자, 들어갔지?
네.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늙어야 되잖아.
아까 그거 먹었는데.
자, 안 손을 이렇게 돼, 이렇게. 이렇게 되고, 아까 요 가운데 중심부터 쭉 이렇게 피면 되는 거야. 쭉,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자, 다시 한 번 더. 네가 한번 해봐야지. 이 손을 이렇게 대고, 여기 힘 빼고, 그렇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늙어봐. 자, 쭉.
동경, 나도 한번 해봐.
자, 늘어났지? 응. 한 번 더. 이렇게 쭉 가지고. 자, 뭐 만들어 볼까? 뭐 밥그릇도 좋고, 뭐, 내가 해보고 싶은 게 뭐야?
음.
뭐 항아리야, 뭐 밥그릇이야, 뭐야?
꽃병.
어?
어때?
뭐, 뭐 만들고?
꽃병.
꽃병?
너무 어려운가?
아, 아니야, 그냥 자, 네 스타일대로 만들면 돼. 어려운 게 어딨어. 이렇게 해가지고 오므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봐봐. 이걸 요런 식으로. 힘 빼고, 이렇게 쭉, 이렇게. 자, 요렇게. 자, 다시 한번 이제 네가, 자, 이렇게 해봐. 힘 빼고. 이거 망그러져도 괜찮아. 편안하게 해서 이렇게. 아이고, 이제 힘이 팍 들어가서 그러는 거야, 이게. 이게 살짝 대고만 있어. 이렇게. 힘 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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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런 식으로,
뭐 저렇게 뭐 나중에.
됐지? 자, 이렇게 더 오므리고.
그지? 나도 해봐, 형님.
손을 이제 이렇게 아래다 이렇게 놓아가지고, 봐봐.
이 얘기
손을 안에다 놓고 바깥으로 밀으면 벌어지는 거야. 이렇게. 아, 그렇지. 그 다음에 이렇게 주먹을 줘봐.
소장님 바뀌었죠?
됐어.
주먹을 쥐고, 바깥으로 쓱 밀어, 이렇게.
아니,
그렇지. 둥그렇게, 오케이.
아까도 왔다 갔던데?
한 번 더.
공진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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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진이가 저기 하지.
그렇지. 자, 손 띄고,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체험이 다 체험하는 거.
태워, 뭐야, 나중에 뭐 주는 거예요, 뭐예요?
아니, 그냥 갖고 가시는 거.
자, 이렇게 해서,
말려야지.
말려서 갖고 가고.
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 조금 이렇게 하면 항아리가 되는 거야, 이게.
하고 만들어, 너. 형님, 전화 이따 한번 빨리 찍고, 이것도.
그렇지. 음. 이렇게. 자, 이제 항아리를 하려면, 봐. 이걸 요렇게 하고, 이걸 이렇게 살짝만 오므려. 양손 이렇게 손을 피고, 응.
그래서 손 대시고.
이렇게 천천히.
아니, 물 안 묻혀.
이렇게?
예.
아, 처음 해보는 건데, 또 부드럽네.
자, 다시 한번 여기, 요게 동그랗게 될 때까지.
조금 올리세요. 쭉 힘 빼고 손에.
요렇게. 그렇지, 그렇지. 자, 요렇게 됐잖아.
손 올리셔야 돼요.
이렇게.
네, 천천히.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이렇게 대봐.
다시 한번.
그러니까 이 왼손으로, 왼손으로 이렇게 대봐. 쭉 밀어봐, 안으로. 그렇지. 천천히 힘 빼고, 됐어. 힘 빼고, 이제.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지키면 항아리야.
박수인님!
그지?
여기 찍어야지, 빨리 와서. 그렇지.
여기다 손 이렇게 대보세요.
자, 이렇게 안으로.
어떻게?
여기다 이렇게. 구멍 뚫고 쭉.
음.
이렇게 하면 항아리야. 이, 봐봐.
쉽지 않네.
이걸 더 오므리고 싶으면 이렇게 한번 오므라지고, 됐다 싶으면 그만해도 되고.
오셨던데 먼저?
그만하고 싶어? 됐어? 어떻게 하고 싶어? 네 맘대로 해봐.
아, 빨리 사진 찍어봐요, 이거. 이거, 해놓고 좀 폼을 잡아, 잠깐, 잠깐, 폼을 잡아야지, 개폼을.
응? 됐어? 음. 됐으면 가서 손 닦고.
또 옷 벗고 이제 빨리 올라가면 체험해요.
아니, 아니, 아니. 아, 저번에 다 만들어 주시는 거 아니에요?
아이, 다 그런 거예요. 아이.
여기다가 손 이렇게 대보세요. 왼손. 왼손 사장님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돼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살짝 배, 배만 내밀면 돼.
이렇게.
오른손 대고만 있고 안에다 넣어서
응. 이렇게라고.
이렇게 되면 항아리가 돼.
배만 살짝만 내밀면 돼요. 이거 잡으시고 오른손 대고만 있고 쭉 올라오세요.
어,
예, 천천히. 다시 한번. 여기서부터 힘, 오른손 힘 주면 안 되고.